네, 최상목 장관님, 권한대행을 얼마나 수행하셨습니까?
네. 한 88일 정도 했습니다.
네, 그 윤석열 내란수괴 범죄자 공소장에 따르면 계엄 당일날 윤석열 당시에 대통령이 그 최상목 장관을 불러서 밑에 사람 시켜가지고 계엄 문건을 전달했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건 맞습니까?
뭐 기획재정부 장관 부르시고 손짓을 하니까 옆에 있는 실무자가 저한테 뭐 하여튼 쪽지 형태로 잡혀 있는 걸 줬습니다.
네. 그렇다면 예, 쪽지 아니고 문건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그것은 당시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의 지시로 문건이 전달된 건 맞습니까?
저는 당시는 참고자료로 그런 말씀이 계속되면 참고자료 받았습니다.
어쨌든 대통령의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의 지시로 문건이 최상목 장관께 전달된 것은 맞습니까? 불렀으니까요.
네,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다면은 근데 그 문건을 안 보셨다는 거죠?
네, 뭐 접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경황이 없었습니다.
네. 어쨌든 거기서 나가서도 안 보셨다는 거죠?
네, 그 당시에 나와서 저는 사퇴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망했나 봅니다.
네.
대통령이 장관한테 문건을 줬는데 그 문건을 안 봤대요. 그래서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그 장관한테 뭘 지시를 했는데도 장관이 대통령의 그 지시를 무시하는 거네요. 그리고 본인은 국채도 사시고요. 그리고 이 권한대행의 문제가 지금 뭐 탄핵 소추가 돼서 4가지 사유로 소추가 됐는데 이 모두가 다 심각하고요. 그리고 한덕수 또 권한대행의 문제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보시면 최상목 장관님 한번 보세요. 화면 좀 올려주십시오. 어제 충격적인 보도가 났거든요. 한덕수 지금 권한대행이죠. 지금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 막는 게 사명이다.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 대선 승리 상황이 우려된다. 이렇게 표명을 했다고 해요. 한덕수 총리가 본인의 불출마 기사를 보고 사실이 아니라면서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보도가 났습니다. 이 단독 보도는 아마 사실이니까 보도를 했겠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대통령 선거를 지금 관리한다고 합니다. 대행을 해보셨으니까 아실 것 같은데 맞습니까? 관리하는 게 맞습니까?
뭐 제가 판단할 위치 않고 저 보도는 아마 사실이 아닐 거로 생각합니다.
사실이 아닌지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 했으면 이 사람 선거 관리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런 사람이 지금 헌법재판관을 또 지명을 해가지고 대통령도 아니면서 저기서 앉아있는 이완규 법제처장을 본인이 지명해놓고 오늘 또 보니까 헌법재판소에 지명이 아니랍니다. 발표만 했지. 이완규 법제처장 인사검증 뭐 자료 내고 했다고 하는데 지금 알려드립니다. 지명 아니라고 합니다. 잘 아세요. 이런 사람 대통령을 선거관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청와대 오찬에서 발언한 거 가지고 탄핵 소추가 됐었습니다. 한덕수 대행이 지금 탄핵 소추 사유 하나씩 쌓아가면서 지금 대행을 하고 있는데 장관님 알고 계십니까? 한덕수 대행의 이런 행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제가 대행에 뭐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도 출마 의사 있으세요?
저는 없습니다.
김선택 교수님 잠깐만 나와주시겠습니까? 아까 말씀하시기에 권한대행은 거리가 된 이후에 파면이 된 이후에 거리 된 이후에 권한대행은 현상 유지와 가장 정치적 중립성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선거 관리를 업무를 맡았는데 특정 대통령 후보의 출마를 막는 것이 자기의 목표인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선거 관리로 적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대통령이 궐위된 이후의 정부는 과도적인 관리 내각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차기 정부의 권한을 선취해서 잠탈한다거나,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이제 대통령 승계제도가 없기 때문에 바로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되고 공정한 선거 관리가 핵심적인 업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라도 이 공정성의 의심을 받을 만한 행동이나 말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도 그렇고 최상목 대행도 위헌적인 행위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탄핵 소추된 것입니다. 교수님 들어가셔야 됩니다. 최상목 대행은 이 탄핵 소추 말고도 2025년 1월 3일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체포영장 집행 당시에 경찰청 이호영 경찰청 차장에게 전화도 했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수사 외압입니다. 왜 체포영장 집행하는데 경찰청 차장한테 전화합니까? 전화해서 경호처, 경찰이 경호처를 왜 막고 있느냐 이렇게 전화하신 거 맞으시죠?
네, 정리해 주시죠.
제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저한테 질의가 와서 확인차 전화했었습니다.
그게 윤석열 편들어서 체포영장 저지에 지금 본인이 도와주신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신승남 검찰총장은 지방검찰청에 있는 검사에게 내사 사실이 외부에 알려지지 않도록 하라고 전화한 것만으로 직권남용으로 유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네, 네, 정리해 주세요. 자, 박은정 의원님 정리해 주세요.
본인의 탄핵 소추 사유는 이 네 가지 말고도 경찰청 차장에게 전화한 그 부분도 추가가 돼야 됩니다. 이상입니다.